요가를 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뭉친 근육을 풀고 유연성을 기르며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에 있는데요. 아래 세 가지 동작을 반복하면서 운동 효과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요가를 경험해 보지 못했다면 단순한 스트레칭 이상의 효과를 직접 느껴볼 수 있습니다. 매트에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당겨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정강이를 누르면서 감싸주면 되는데요. 몸에 최대한 붙입니다. 20초 동안 호흡하면서 버티세요. 이번에는 바닥에 엎드려서 down dog 자세를 만드세요. 시선은 발끝을 보면서 20초 동안 버팁니다. 마지막으로 매트에 배를 대고 엎드리고 상체를 일으키면서 코브라 자세를 만드세요. 20초 버팁니다.